자, 엘피가스 공급 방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연 기화 방식. 자, 엘피지는 액체 상태로 저장을 했다가 사용할 때 기화를 시켜서 기체 상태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 기화라는 것 자체가 용기 내에 엘피가스가 대기 중에 열을 흡수해서 기화하는 아주 간단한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외부에서 열을 공급하지 않고, 인위적으로 공급하지 않고 자연적인 열을 흡수해서 기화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다? 소량 소비 시에 적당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가스의 어, 조정 변화량이 크고 발열량의 변화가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대기 중에 뭐 열이 많을 때는 뭐 변화량이나 발열량이 커지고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아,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교재 사백이십육 페이지 그대로 문제 출제가 됩니다. 요 뭐 소량이라는 것을 보다 예, 대량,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바꿔 가지고 어, 자연기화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요런 형태로 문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연이 있으면 강제가 있겠죠. 그죠? 예. 자, 강제 기화라는 것은 용기 또는 탱크에서 액체 엘피가스를 배관으로 통하여 기화기에 의해서 기화기에 의해서 기화시키는 방식이다. 자, 그래서 이제 뭐 기계장치를 이용한 강제 기화 방식입니다. 그죠? 종류로는 생가스 공급 방식, 공기 혼합가스 공급 방식, 변성가스 공급 방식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자, 종류 세 가지 특징 간단하게 좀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생가스 공급 방식. 기화기에 의해서 기화된 그대로의 가스를 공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말 그대로죠. 생가스, 가스 그대로 공급하는 겁니다. 자, 문제는 뭐냐? 영 도씨 이하가 되면 재액화의 우려가 있다. 그죠? 그래서 보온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공기 혼합 가스 공급 방식. 그래서 기화된 부, 부탄에 공기를 혼합해서 공급하는 방식이다. 그죠? 그래서 엘피가스, 뭐 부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부탄에다가 앞, 앞에서 생가스는 그냥 부탄 하나만 보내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공기를 혼합을 해서 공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재액화 방지, 발열량의 조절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래서 부탄을 다량 소비할 때 사용된다. 그래서 공기 혼합 공급 목적 이렇게 보세요. 자, 재액화 방지입니다.
발열량의 조절, 그죠? 누수 시의 손실 감소, 그 다음에 연소 효율의 증대. 자, 그런 것들을 위해서 공기, 어, 혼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변성가스 공급 방식. 자, 부탄을 고온의 촉매로 분해를 해서 메탄, 수소, 일산화탄소 등의 연질가스로 변성시켜서 그 성질을 변화시킨다, 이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엘피가스를 다른 성질, 부탄을 다른 성질의 가스로 바꾸어서 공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금속의 열처리나 특수제품의 가열 등 특수 용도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방식이다. 자, 그래서 엘피가스 변성해서 도시가스를 제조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도시가스, 우리 메탄 같은 경우 도시가스의 주 원료죠. 그죠? 그래서, 어, 변성, 성질을 변화시켜서 도시가스로 쓴다. 자, 그 다음에 엘피가스 이송 설비입니다. 자, 엘피가스를 탱크로리로부터 저장 탱크에 이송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설비로서 액펌프나 압축기가 주로 사용이 된다. 자, 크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탱크 자체 압력, 압력에 의한 이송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걸 뭐다? 우리가 차압식, 압력 차이에 의해서 어, 이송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탱크로리는 수송 도중 외부 열 등을 받아 온도가 상승하면 압력도 높아진다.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압력도 높아지겠죠. 어. 자, 그래서 저장 탱크와의 압력차가 발생을 한다. 그래서 그 차압을 이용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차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 압력차를 이용해서 이송하는 방식이다. 차압식. 자, 그 다음에 펌프에 의한 이송. 말 그대로죠. 펌프. 그죠? 그래서 펌프를 액라인에 설치해서 탱크로리의 액상가스를 도중에 가압을 시켜, 가입을 시켜 저장 탱크로 이송시키는 방식으로, 엘피가스 이송 펌프로는 주로 기어 펌프나 원심 펌프 등이 사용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뭐다? 펌프. 그죠? 이송 펌프를 이용해서 어, 그림 보시는 것과 같이, 그죠? 펌프를 이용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펌프를 이용해서 저장 탱크, 탱크로리에 어, 액상의 가스를 저장 탱크로 이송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압축기에 의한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압축기를 사용합니다. 이거는 자, 마찬가지 어, 가스를 흡입해서 베이퍼, 베이퍼 라인을 통해서 탱크로리로 보내서 그 압력으로 저장 탱크에 액을 이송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일단 종류 세 가지.
차압식 해서 탱크 자체 압력에 의해서 이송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펌프 이송, 펌프에 의한 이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압축기에 의한 이송이 있습니다. 자, 이 각각의 특징들 중에서 펌프에 의한 이송과 압축기에 의한 이송은 장단점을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압축기 장단점이 나오고 있죠. 근데 요거는 그대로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뭐 펌프에 의한 이송하고, 그죠? 그러면 뭐다? 여기서 얘기하는 압축기의 장점이 펌프에서의 단점이 되고요. 압축기의 단점이 펌프에서는 장점이 됩니다. 자, 그렇게 반대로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먼저 압축기 사용 시 장단점 한번 보죠. 장점 이렇게 보시면 펌프에 비해서 이송 시간이 짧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펌프는 뭐다? 압축기보다 이송 시간이 길다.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베이퍼 락 현상의 우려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잔가스 회수가 용이하다. 자, 여기서 이제 베이퍼 락이랑, 베이퍼 락이라는 것은 어, 저비점의 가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지금 엘피가스죠. 저비점의 액화가스를 이송할 때 열에 의해서, 그죠? 어, 증기가 발생을 하고 그 정, 즉 그 증기 자체가 펌프로 혼입이 됨으로써 진동, 소음이 생기는 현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어, 비점이 낮은, 그죠? 비점이 낮은 액, 액상의 가스를 쓰다 보니까, 그죠? 반복적인 열 또는 뭐 외부에서의 열, 공급열에 의해서 끓는 겁니다. 그죠? 끓어가지고 비점, 그죠? 증기가 발생합니다. 증기가 발생하는 현상. 그래서 액이 가야 되는데 증기가 간다, 이 얘기죠. 그래서 압축기의 경우에서는 베이퍼 락 현상의 우려가 없다. 근데 펌프식은 뭐다? 베이퍼 락 현상의 우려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잔가스 회수가 용이하다, 이렇게 되고요. 펌프에서는 뭐다? 단점으로 잔가스 회수가 뭐 불리하다, 이런 식으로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단점 그대로 갑니다. 단점은 압축기 오일이 저장 탱크에 들어가서 드레인의 원인이 된다. 그죠? 압축기에서 어, 내부의 윤활유, 윤활유에 의해서 어, 저장 탱크로 윤활유가 넘어갈 수 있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저온에서 부탄이 재액화될 우려가 있다, 이렇게. 그죠? 이건 뭐냐면 압축기 자체가 압력을, 그죠? 압력을 높이는 어떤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압축기 자체는요. 그러면 이제 압력이 올라가면, 상승하게 되면 재액화의 우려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냉동기 같은 경우에는 압축기를 통해서 재액화가 용이하게 이렇게 압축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재액화 우려가 있다. 그죠? 그럼 반대로 펌프에서는 장점이죠. 뭐다? 드레인에, 드레인이 뭐다? 드레인 현상이 없다. 이런 게 되겠죠. 드레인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요. 재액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이제 펌프에서의 장점이 되겠죠. 예. 그래서 펌프와 압축기, 자, 이건 장단점 두 개 서로 반대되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이퍼 락 현상. 그죠? 베이퍼 락 현상은 어, 저비점 액화가스가 이송을 할 때 열에 의해서 증기가 발생하고 그 증기가 펌프 내에 들어감으로써 소음 진동이 발생하는 현상을 우리가 베이퍼 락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피가스 부속 설비. 자, 먼저 조정기가 나오겠습니다. 조정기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용기로부터 유출되는 공급가스 압력을 연소기구에 맞는 압력까지 감압시킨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감압의 역할을 한다. 감압. 감압. 고압을 저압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용기 내 가스를 소비하는 동안에 공급가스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한다. 감압을 시켰으면 이 압력이 일정하게 되도록, 그죠? 일정하게 공급되도록 유지를 시켜주고요. 또한 소비가 중단되었을 때 가스를 차단한다. 그죠? 그래서 소비가 뭐 불을 껐다. 우리가 뭐 집에 쓰시는 뭐 가스레인지 이런 거 생각하시면 껐다 이러면 뭐다? 차단의 역할을 한다. 차단의 역할도 한다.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정기의 사용 목적은 어, 유출 압력을 조정함으로써 연소시키는 데 필요한 최적의 압력을 유지시킨다. 그죠? 그래서 안정된 연소를 도모한다. 자, 요게 조정기의 사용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조정기의 구조가 나오는데요. 뭐 잠깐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기에 대한 용어, 그죠? 그래서 기준 압력 또는 입구 출구 압력, 그 다음 폐쇄 압력, 조정기 용량, 안전장치까지, 그죠? 용어, 용어 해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기의 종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조정기의 종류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우리가 일 단 감압식이 있습니다.
그죠? 일 단 감압식은 크게 두 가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저압 조정기가 있고요. 준저압 조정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정용으로서 우리가 쓰는 것을 우리가 일 단, 그죠? 저압 조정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준저압 조정기는 우리가 조리용으로 사용되는 것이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 그죠? 앞에서는 일 단 감압이 있었고 지금은 이 단 감압 방식이다. 그죠? 크게 두 가지. 그래서 일 차 조정기와 이 차 뭐 저압 조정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용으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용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단 감압식은 일 단 감압식보다 조금 높은 압력으로 한번 감압을 시켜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나누어서 감압을 시켜주는 것을 우리가 이 단 감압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동 교체식입니다. 자동 교체식. 일체형과 분리형으로 나뉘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뭐 종류 정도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단 감압 방식과 이 단 감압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단 감압 방식이라는 것은 뭐냐? 용기 내의 가스 압력을 한 번에 사용 압력으로 낮추는 방식을 얘기하고 있다. 장점은 조작이 간단하고 장치가 간단하다. 단점은 최종 공급 압력의 정확을 기하기 힘들고 배관의 굵기가 비교적 굵어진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 단 감압 방식은 자, 용기 내의 가스 압력을 소비 압력보다 약간 높은 상태로 감압하고 다음 단계에서 소비 압력까지 낮추는 방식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용기가 있으면 이 용기를 사용하는 뭐 버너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한 번에 용기에서 버너까지, 통상 우리 가정용 생각하시면은 어, 됐는데요. 한 번에 감압하면 일 단 감압 방식이다. 그죠? 그럼 이 단은 여기에서 한 번 더 거치는 거죠. 그래서 장점을 보시면 공급 압력이 안정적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좀 거리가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선까지 여기서도 약간 고압을 뭐 중압으로 해주고 저압으로 쓰고 이러면은 압력 자체가, 그죠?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압력이 조금 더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 배관은 가늘어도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입상에 의한 압력 손실을 보정할 수 있다. 자, 연소기구에 알맞는 압력으로 공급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보내기가 좋고 압력, 압력을 유지하기가 좋고 사용하기도 좋다. 이런 내용이죠. 단점은 설비가 복잡해집니다. 그죠? 조정기가 많이 소요된다. 두 개를 써야 되니까. 검사 방법이 복잡하고 재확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쓰기가 좋, 좋고 뭐 우리가 뭐 원하는 그렇게까지 잘 하기 위해서는 설비 자체는 좀 복잡해집니다. 그죠? 복잡해지는 그런 어떤 단점을 가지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일 단 감압 방식과 이 단 감압 방식, 어떤 방식이다, 이런 걸 좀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압력 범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기 압력 범위. 자, 이거 표 참고하셔 가지고요. 어, 문제나 이런 거 나왔을 때 어, 여러분들이 좀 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표 자체를, 그죠? 어, 한번 어, 체크해 놓으시고 나중에 문제, 기출 문제 풀다 보면 거기서 넘어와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압시험에 어, 다음에 압력으로 실시하는 내압시험에 합격한 것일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다음에 압력으로 실시하는 기밀시험에 합격한 것일 것. 그래서 내압시험과 기밀시험은 조정기 자체가 이런 압력 기준을 통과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일단 읽어보시고요. 이거는 뭐 그대로 그냥 뭐 외워야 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 다 외울 수는 없고요. 어, 다 문제 자주 출제되는 그런 거 기준으로 해서 어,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정기 입구 압력이 디귿에 규정한 상한의 압력일 때는 그 최대 폐쇄 압력이 다음에 적합할 것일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일 단, 이 단, 이 차용 조정기 이런 것들은 삼 점 오 킬로파스칼 이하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요 수치, 그죠? 일 점 이오 배 이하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자, 그 다음에 조정 압력이 삼 점 삼 킬로파스칼 이하인 조정기 안전장치 작동 압력은 다음에 적합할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내용 좀 봐두시고요. 자, 문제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은요. 일 단 감압식 저압 조정기 성능에서 조정기 최대 폐쇄 압력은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일 단 감압식, 이 단 감압식, 이 차용 저압, 자동제식 일체형 저압 조정기는 삼 점 오 킬로파스칼 이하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앞에 페이지에 리을, 그죠? 다시 돌아가 보면, 자, 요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일 단 감압식 저압 조정기, 이 단 감압식 이 차용 조정기, 자동제식 일체형 조정기는 삼 점 오 킬로파스칼 이하, 그 최대 폐쇄 압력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니까 수치를 그대로 이걸 뭐 좀 외워 두셔야 되겠죠.
자, 조정기에 표시되는 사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예, 품명 및 제조자명, 약호 및 제조번호, 로트 번호, 품질 보증기간, 입구 압력 및 조정 압력, 용량, 가스 흐름 방향, 핸들의 조임 및 풀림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정기에 표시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얘기하는 로트 번호라는 것은 뭐 제조번호, 어, 다른 용어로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조번호 또는 뭐 로트 번호 이렇게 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정기 설치 시 주의사항 이렇게 나오죠. 어, 그래서 조정기의 탈착 작업은 우리가 판매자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소기구 총가스 사용량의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하며 통풍이 양호한 곳에 설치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용기 및 조정기 부근에 연소되기 쉬운 물질을 두지 말 것. 어, 조정기에 부착된 압력나사는 건드리지 말 것 이렇게 됩니다. 그죠? 조정기는 임의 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 이제 어, 약간 말을 바꿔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 필요에 의해서 뭐 바꿀 수 있다, 뭐 이런 형태로 보기가 있거든요. 어, 봐두시면 되겠고, 자, 조정기 부착 시 접속구를 청소하고 나사는 정확하게 바르게 접속구 너무 조이지 말 것. 조정기를 부착 후 접속부는 반드시 피눈물 검사를 할 것. 그죠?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조정기 설치 시 주의사항 요거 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